아니 뭐 이민 간다는 놈을 와일드카드로 뽑아?
<laughs> 내가 대신 간다.
만약에 주영이가 안 간다 그러면 내가, 내가 대신.
<laughs>
어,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좀 토크할 그 주제를 얘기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이야기를 뒤로 할 수 없다.
예, 예.
박주영 선수 오늘 얘기해보겠습니다.
음, 야.
박주영 선수 어떤 이슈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박주영 선수 에프씨서울에 있었어야 돼요.
음.
음.
왜 결별을 합니까? 그 이유는 뭡니까?
아, 이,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자, 박주영 선수가 에프씨 서울과 십 년간의 그 인연을, 어, 끝을 맺었습니다.
<laughs> 아,
이 끝을 맺은 거를 팬들에게 인스타그램에 자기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밝혔죠. 그 전에도 계속 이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흘러나오고 있었는데
음. 네.
음,
이런저런 이야기가 오고 가는 게 다른 선수도 아니고
음.
음,
박주영과 에프씨 서울인데
그렇죠.
야,
그런 얘기가 오가는 거에 대해서 좀 본인들도 속상하고 보는
음.
음,
팬들도 속상하고 하니까 미리 그냥 인사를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아,
네.
이게 사실 저는 개인 에스엔에스에 이적 소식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쓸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세세하게 썼더라고요.
음,
이 유스팀 지도자 제안을 주셨지만 이 박주영 선수는 선수 생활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싶다라는 그런 의지를 밝혔고, 팀과 박주영 선수 개인 간의 합의가 잘 안 돼서 결국에 최근에는 울산의 소식이 조금 조금씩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네. 보통 이렇게 이제 자기가 팀을 떠난다고 인사를 하는 경우가 있긴 있죠.
그쵸?
음,
근데 네.
요즘에는 좀 많아졌어요.
보통은 근데 공식 발표가 있고 난 다음에
음.
그렇죠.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먼저 선수가 개인적으로 인사를 남기는 거는 좀 이례적인 일이죠.
음, 음,
저도 개인적으로 박주영 선수 이렇게 팀을 떠난 거에 대해서는 아마 좀 마음은 되게 씁쓸할 거예요. 저도 천안이라 있을 때
음, 음, 음,
음,
팀을 한 십 년 정도 있다가
음.
네.
팀에서 나를 안 쓴다고 얘기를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감독 프런트에 그냥 그런 중간에 서서 아마 박주영 선수도 좀 고민이 되게 많이 됐을 것 같아요.
감독과 이 프런트에 <laughs> 음, 음. 음, 근데 그 안에서 박주영 선수와의 이런 합의를 서로 해보려고 시도는 했으나 그게 안 됐었고, 이 흘러나오는 그런 이야기들을 팬들한테 오해를 주고 싶지 않아서 먼저 그 추측과 오해를 예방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글을
개인적으로, 음, 음, 야,
음,
남긴다고 했는데 정말 이례적인 일인 게 맞는 거죠. 공식 글이 먼저 올라가고, 그리고 어, 저 이제 떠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그동안 감사했어요. 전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게요. 해야 되는데 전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게요. 나 이제 끝났다를 역으로 친 거죠?
먼저 선수가 네.
음.
여보세요. 나도 있잖아요. 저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나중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렇게. 예?
<laughs> 다시 돌아가셨나요?
아, 근데 있잖아요.
<laughs> 음.
그게 진짜 내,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어쩔 수 없어요.
음.
근데 박주영 선수는 기록적으로 봐도 지난 시즌에 그렇게 활약은 좋진 않았잖아요.
네. 음. 그쵸.
네.
이천이십일 년 시즌엔 득점 자체도 아예 없었고요.
음,
그리고 그 전 시즌 이천이십 시즌에도 네 골 정도의 기록으로 출장 수는 많았으나 네 골 정도의 기록이면 좀 미미하지 않나.
음.
최전방 공격수인데.
조금 이렇게 안 쓰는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은 납득이 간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에프씨 서울이 빅클럽이기 때문에
음.
음.
이게 특히나 이런 빅클럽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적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기량이 조금은 떨어진 베테랑 선수들을 계속 끝까지 같이 가기가 참 어렵죠.
음. 예. 선수 입장에서 보면 저는 저 박주영 선수 저 일단은 울산으로 잘 간 것 같아요.
음.
음.
어.
홍명보 감독하고 찰떡궁합 고대 서른배잖아요. <laughs> 걸렸어요 이제 죽었어요 이제.
<laughs> 아니 근데 사실 박주영 선수가 나이가 많은 건 맞아요. 팔십오 년생 축구 선수로서 어느 정도 나이가 좀 찼으니까 이제 감독들이 선택을 하기에도 조금 망설여졌을 텐데 고대 선후배기 때문에 <laughs> 좀 어, 세 번 나왔어요.
음, 음. 그거는 이제 아, 월드컵을 세 번이나 나갔단 말이에요. 예, 최고의 선수죠.
자, 에프씨 서울에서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처음에 시작을 해서 결국에
네.
음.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총 십 년의 에프씨 서울 생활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중간에 에이에스 모나코로 기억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 근데 저한테는 이 박주영 선수가 아스날의 선수로 좀 기억이 남아요.
네네.
박주영 선수가 아스날에 안 갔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에이에스 모나코에서 그냥 거기서 좀 했었어야 돼요.
네.
더 했어야 돼.
모나코 당시 기억이 좀 나십니까?
엄청나죠. 어, 겁나 잘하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이제 약간 모나코 박이라는 별명을 그러니까 지금 모나코란 팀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요동쳤던 팀인데 이 당시 모나코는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어요.
예. 어, 모나코 방이야, 모나코 방이야. 음, 음,
그래서 박주영 선수가 어떤 그런 선생님 역할을 한다.
음.
어.
하, 오, 어,
모나코에서 어, 어린 선수들을 이끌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박주영 선수의 백업 역할을 정도 했던 선수가 그 지금 아스날의 오바메양 선수.
누구요? 어,
사실 에이에스 모나코에서 뛰다가 아스날에서 제안이 왔어.
음, 음.
가요, 안 가요?
가야죠.
아, 가긴 가야 되는데.
아니, 뱅, 벵거 형이 제대로 봤어요.
그러니까 그
아.
예, 예.
당시에 이제 화제가 됐던 게 뭐냐면 이제 모나코에서 한 시즌에 열 골까지도 넣은 적이 있거든요.
음. 네.
골 넣었죠. 예.
그렇게 약한 팀에서 공격수가 열 골 넣는 거 쉽지가 않은데,
음.
음,
그래서 주목을 받게 되니까 그 당시에 이제 릴,
음,
음.
프랑스의 릴이라는 구단에서
맞아요.
음,
네.
제안을 해서 거의 입단 직전까지 됐으나
음.
아스날에서 하이제킹한 거죠.
벵거 감독이 직접 전화를 해서
음.
야, 그랬는데.
네가 필요하다.
아,
아, 잠깐 벵거가 전화하는데 어떻게 안 갈 수 있어요?
그때만 해도 진짜 아스날 축구가 대단했어요. 예, 벵거 형 진짜 최고의, 최고의 팀이었죠.
네. 그 이때까지는 강팀이었던 시절이고, 그럼 아스날 시절 뭐 좀 기억을 떠올려 보신다면?
음. 아, 근데 어쨌든 박주영 선수가 그때 그 스쿼드 보면 경기 뛰기에는 쉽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음. 쉽지 않은 스쿼드였지.
예.
그러니까 그 당시를 이제 다시 기억을 더듬어 보면 가서도 뛰어볼만 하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음.
왜냐?
그렇죠.
그 당시만 했어, 해도 반페르시 선수가 부상이 굉장히 많은 선수였기 때문에 이 선수는 시즌의 절반 정도밖에 못 뛴다.
음. 야. 음.
음.
야, 그때 진짜로?
그렇, 그렇기 때문에 박주영이 충분히 기회가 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박주영 선수가 가는 순간부터 반페르시가
음. <laughs> 살아났어요?
살아났어.
부-, 부상을 안 당합니다.
<laughs> 무슨-
그래서 뭐 아스날 에프씨에서 계속 경기를 못 뛰고 뭐 셀타 데 비고라든지 왓포드에 임대를 다니다가
계속 경기를 못 뛰고. 네.
음.
결국 이천십오 년에 다시 에프씨 서울로 컴백하게 됩니다.
음. 컴백. 음.
근데 이
음.
네.
선수가 또 그 국가대표에서의 어떤
음.
음.
활약을 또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우승, 그렇죠, 그렇죠.
좀 소개를 해주시면.
네, 피파 월드컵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삼 회 참가를 했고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그리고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 그리고 이천십사
음.
여기 이때는 십육 강 진출했죠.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까지.
음.
그게 언제죠? 한일전?
그게 이제 여기
아, 런던 올림픽.
아, 런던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
예, 런던 올림픽.
자, 올림픽도 두 번이나 참가했는데.
예, 예. 야.
그러니까 이천십일, 이천십이 요때가
네. 네.
음.
제가 봤을 때는 박주영 선수 기량적으로 가장 전성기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스날로 이적을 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 다음 이적하고 나서 <laughs> 일 년 동안 경기를 뛰지 못했음에도
음. 음.
음.
올림픽에 데려간 거죠.
그래서 홍명보 감독이 그 얘기를 했잖아요. 군대.
군대 안 간다고 하면은 본인, 어, 아.
근데 이제 그러면 내가 가겠다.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이 당시에 뭐 모나코에서
음.
어.
정확하게는 아닙니다. 근데 기억을 얼추 더듬자면 뭐 이민을 가는 형식으로 해서 뭐 체류 기간을 어쩌고 뭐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음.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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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음.
부정적인 이슈가. 그런데 이제 와일드카드 뽑으니까 아니 뭐 이민 간다는 놈을 와일드카드를 뽑아?
<laughs>
이렇게 벽에 부딪혔는데
음.
음.
홍명보 감독이 정면 돌파를 한 거죠. 그래서 둘이 딱 앉아서 기자회견하면서
야. 오케이. 음.
음.
가, 군대 안 갈 놈 아니다. 어, 메달 못 단다 하더라도 못 따면 간다.
어. 어, 이러면 간다.
음.
어.
만약에 주영이가 안 간다 그러면 내가, 내가 대신 간다.
내가 대신 간다. <laughs> 야.
남자예요, 홍명보 감독.
야.
또 에프씨 서울에서 기록적으로도 K리그 이천십육 년에 우승도 기록했고
어. 음.
이때 우승할 때
에프에이컵. 음.
음.
마지막 경기가 거의 결승전처럼 전북이랑 서울이랑 했었거든요.
음.
이때 결승골.
캬, 박주영이죠.
네.
그러니까 기록적으로도 봐도 박주영 선수가 한 시대를 풍미를 한 건 맞아요.
음.
네.
맞아요. 자, 음.
예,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고.
이천오 년에서 이천팔 년 삼
네.
음, 음,
년 반을 이제 활약을 했는데 그 당시 서울은 물론 우승을 하지는 못했어요.
네.
음.
그 전설적인 인터뷰 있잖아요.
음.
예.
그 이천수 그 당시 선수가 언제부터 에프씨 서울이 강팀, 서울이 강팀이었다고 그, 그 말처럼
어, 기네시, 기네시 감독. <laughs> 근데, 예. 어, 어, 어.
그때 K리그를 잘 몰랐는데 이 인터뷰는 알아요.
그 말처럼
<laughs>
음,
엄청난 강팀은 아니었지만
어.
음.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어.
이 당시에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에프씨 서울이라는 팀이 연고지를 옮겼잖아요.
그쵸.
야, 아니, 음, 그렇죠.
네.
안양에서 어, 옮겼죠?
서울로 오면서 좀 새롭게 이사를 해서 뭔가
음.
음.
자리를 잡고 적응을 해야 되는데 이 당시 어떤 그런 최고의 스타 박주영이 활약을 하면서 서울에 뿌리를 내린
박주영? 야,
음.
계기였고, 그렇기 때문에 에프씨 서울의 팬들은 박주영에 대한 특별한 감정이 더 남아있는 거죠.
아, 그쵸.
그리고 또 저 시절이 오만 명, 육만 명씩
그렇게 왔었어요.
음,
들어오던 시절이었기
예.
음,
때문에
아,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꽉 채웠었어요.
네,
음,
예, 전성기였죠, 전성기.
그때를 그리워하던 분들이 많죠.
음.
근데 그런 분위기에 상당 부분을 박주영 선수가 끌고 갔다는 거.
음. 축구 진짜 잘했어요.
개인, 개인적으로 딱 생각나는 거, 박주영 선수 하면 진짜 생각나는 거.
예뻤어.
축구 경기에서.
저는 되게 많은데 지금 이제 그 초창기 얘기를 지금 계속 했으니까 박주영 선수는 에프씨 서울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슈퍼스타였어요.
어, 이제 뭐야, 뭐야. 어. 예. 슈퍼스타였죠.
왜냐면 그 십구 세 청소년 대표팀에서 아시아 대회에서 중국을 상대로 막 다섯 명을 막 휘청휘청 거리게 만드는 그거 한 방에, 그리고 그때 또 분위기가, 아 이거 자꾸 말이 길어지는데, 그 앞에 한 이, 삼 년 전에 이천이 월드컵이 있었기 때문에
예. 음. 어, 맞아. 그것도 있어. 그것도 있었다. <laughs> 야, 야. 일약 스타디움. 예. 예. 예.
음, 음.
음.
관심과 인기가 지금보다 많을 때예요.
우리 저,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스무 살에 무표정한 소년,
어.
길어서, 예, 예.
소년이 갑자기 등장해서 중국을 막 다섯 명을 쓰러뜨리면서
쓸어버렸죠. 찢어버렸죠.
골을 넣으면서 이미 스타로 등극한 상태에서 에프씨 서울에 입단했기 때문에 그런 인기몰이를 할 수가 있었다는 거.
찢어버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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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혜 아나운서 생각나는 거 뭐가 있어요?
전 기도하는 거 생각나요.
그러니까 저는 아까 얘기했던 건 그 런던 올림픽에서 일본 놈의 새끼들 있잖아요.
<laughs> 어, 네.
세네 명 <laughs> 완전히 쓸어버리고 골 넣는 거.
음.
야,
동메달,
아,
아, 그
동메달.
그거는, 그건 잊을 수 없죠.
동메달 골. 아, 그 골은 정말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어.
예전 거 보면 황선홍 감독 이후에 최고의 스트라이커? 뭐
음.
네네.
그런 기사도 또 있더라고요. 예.
이동국 뺍니까? 한참 선배죠.
오, 황선홍, 이동국 다음에 박주영이죠.
박주영 선수랑 뭐 일화 없어요?
어, 뭔가 이렇게 친하게 이렇게 말도 해주고 하는데 어딘가 모르게 좀 외롭다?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또 이 선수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많잖아요. 뭐 외부의 어떤 접촉을 뭐 기피한다, 뭐 언론 활, 뭐 그거를 안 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신인 시절에는 그때는 너무 슈퍼스타였으니까 온갖 방송 다 출연하고 인터뷰 다 하고 했었거든요.
음. 아, 그런 거 약간도 있고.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김건인가? 아, 그랬었어?
근데 어느 순간 약간 그게 멀어집니다. 그런데 또 다시 K리그로 돌아와서 자기가 또 할 건 했습니다.
음.
그리고 외부에서 봤을 때 좀 무뚝뚝해 보이는 그런 모습과는 달리 팀 내에서는 굉장히 후배들 살뜰하게 잘 챙기고, 네, 그렇다고 듣기만 했습니다.
아, 어, 만나면, 음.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 메이커.
저도 본 적은 없으니까.
<laughs> 그리고 머리가 똑똑하대요. 예, 축구만 잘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또 잘하더라고요.
음, 어쨌든 이제 울산으로 가게 됐는데
음.
야.
앞으로 뭐 어떻게 보시는지 각자.
홍명보 감독님과의 재회.
일단 울산의 홍명보 감독이 선택을 했잖아요. 이제 선수 살리고 죽이는 건 감독입니다. 기회를 좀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예, 저는
기회가 많이 돌아갈 수 있을까요?
줄 수는 있는데, 근데 이 울산의 근데 스트라이커가 조금 약하다.
음. 오세훈.
그쵸?
네.
그렇죠.
근데 지난 시즌에 뭐 누가 <laughs> 어, 누가 우승할 거냐라는 말에서 울산의 약점은 계속해서 오세훈이 거론이 됐었거든요.
음. 어, 힌트, 힌트죠. 예. 공격수.
네네.
근데 그 오세훈을 박주영 선수가 과연 더 낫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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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직접적인 오세훈과 박주영을 일 대일로 놓고 비교하는 거는 조금
네. 음.
음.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쨌든 울산도 어떻게 보면 서울보다 순위가 더 높은 팀이기 때문에
음.
음.
박주영을 주전 공격수로 쓴다, 저는 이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어, 저는 박주영 선수를 홍명보 감독이 기회는 정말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좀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전북의 이동국 선수가 마지막에 필요할 때 좀 해결사 역할로 들어간 그런 역할로는 쓰일 수 있는데 좀 그 정도의 무게감이 있나라는 의문점은 있거든요.
음. 음. 음.
저,
음.
음,
어, 야, 너 이제 들어가서 해결하고 와 라는 카드로 쓰이지 않을까요?
음. 저는 호흡 같은 거는 괜찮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음,
또 박주영 선수가 스타일 자체가 골만 넣는 게 아니라
음, 네,
연계 플레이도 괜찮고.
이렇게 좀 서로 주고받고 하는 플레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잘하고 패스도 잘하기 때문에 좀 더 살려줄 수 있는 플레이.
근데 이제 분위기적으로 이제 동기부여 같은 것들을 이제 후배들한테 주는 역할도 하겠지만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의문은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박주영 선수가 경기를 뛰면서 이제 골을 만약에 넣으면 어, 저는 더 자신감 찾을 수 있다고 저는 보는 거죠.
음, 음.
예.
근데 울산에 필요한 건 결정력 아닌가요?
결정력이죠.
그거는 이제 외국인 선수 사와야죠.
<laughs> 아, 박주영 선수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니 박주영 왜, 왜 해결사 충분히 가능하죠.
할 수 있어요! 우리 주맨!
아, 왜 그래?
할 수 있어!
주맨!
다섯 골 정도만
아, 씨, 뭔 소리 하고 있어. 난 열 골 정도. 공격 포인트 열 골.
열 골?
야, 가능합니다. 다시 살아납니다. 네, ten 골 갑니다. ten 골. ten 골에 파이브 어시스트. 이번 시즌 우승팀은 어디?
어.
나 울산현대. 주맨이 있기 때문에.
아.
주맨 한번 갑시다, 우리.
아, 주맨에 대한 원래 애정이 이렇게 깊으셨나요?
아, 그러진 않지만 이 친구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 전성기의 모습은 아니더라도
음.
네네.
팬들이 기억하는 박주영 있잖아요.
음.
주맨.
네네.
음.
그 역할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에 언젠가 에프씨 서울이 어떤 역할이든 저를 필요로 한다면 꼭 그 부름에 응하겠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또 지도자로서의 꿈이 없는 건 아니고 하지만 때가 아니다.
음. 이야.
나는 아직까지는 선수 생활을 더 하고 싶다라는
아, 미우라도 하고 있는데.
아, 그거는 뭐.
<laughs> 아니야? <laughs> 어, 미워. <laughs> 네. 우리 박주영 힘내야 됩니다. 네. One, two, three. Number one이죠.
넘버원이죠.
슈퍼 세이브.
아, 세이브.
야.